Don't wanna be in love if it's not with you. Don't wanna cry that extra tear. Don't want to make mountains move. Let summer go, tell my skin to forget every little, little thing about you. Don't want to burden you, so I'm out.
안녕하세요. 그니현이의 그니입니다. 자, 지금 제가 솔로 차박을 떠나고 있는데요. 오늘은 좀 특별한 솔로 차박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임실 사선대에서 솔로 차박을 했을 때 그 영하의 날씨로 떨어져서 정말 엄청 그 차박하면서 힘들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데요. 드디어 제가 무시동 히터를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무시동 히터의 성능도 한번 테스트도 해볼 겸 가까운 장성에 있는 평림댐 장미공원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그곳에서 무시동 히터의 성능이 어느 정도 좋은지 한번 제가 테스트 해볼 예정이거든요. 한번 같이 가셔서 무시동 히터의 장점과 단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직접 체험하면서 그걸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림댐 장미공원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How are we gonna fight if we can't stand up? How are we gonna conquer this? Show me a way out. Tear my heart apart, tell the world to start acting normal. My mind feels unwell, break this.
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그 전라남도 장성 왼쪽에 평림댐이 보이는 여기 장미공원 이렇게 이름이 되어 있고요. 여기 장미공원 앞에 그 주차장이 지금 자리하고 있습니다. 마땅하게 주차할 곳이 없어서 지금 이 주차장에 자리를 잡았는데, 글쎄 여기 막 주변에 막 공사도 하고 있고 그리고 화장실도 여기 가까이 있는데 지금 문이 닫혀 있고, 그렇게 뭐 차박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은 아니네요. 자, 하지만 오늘은 제가 무시동 히터를 장착을 하고 그 무시동 히터의 그 체험을 직접 해보기 위해서 왔으니까 뭐 장소는 뭐 조금 그 좋지 않더라도 여기에서 오늘 하루 차박을 하면서 아, 무시동 히터가 어떤 느낌인지 한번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의자 같은 거 좀 세팅하고, 네, 저녁 때쯤 해서 무시동 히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간단하게 커피나 한 잔 좀 내려 먹고, 어, 뜨거워. 차를 타고 오면서 커피를 안 마시고 왔더니 커피가 되게 마렸어요. 아, 한 시간 만에 커피 먹으니까 좋으네요. 자, 차를 마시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매립한 무시동 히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무시동 히터 하면 우리가 이제 가장 먼저 흔하게 떠오르는 것이 중국산을 떠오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 중국산을 그 구입을 하셔가지고 직접 뭐 설치하시는 분도 있고, 또는 업체에서 어, 설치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중국산을 아마 설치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런데 제가 중국산을 선택하지 못한 그 이유는 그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이유가 제 차는 쏘렌토 하이브리드형이에요. 그래서 연료를 휘발유로 쓰기 때문에 중국산 무시동 히터 중에서 휘발유가 나오나? 아무리 검색을 해도 저한테는 휘발유를 사용하는 무시동 히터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유튜브 영상을 보더라도 대부분이 이제 그 경유를 떼는 디젤 차량의 무시동 히터가 대부분 중국산이었고, 또 많은 분들이 그 중국산 무시동 히터를 설치한 다음에 가장 큰 문제는 그 목탁 소리 있잖아요. 그래서 캠핑장에 갈 수도 없고 또 혼자 노지 차박을 하더라도 그 소음 때문에 민감하신 분들은 상당히 힘이 들어하는 그런 영상들을 한 일 년 동안 제가 쭉 보았거든요. 그래서 결정한 게 여러 가지 이제 수소문 끝에 독일산 제품을 제가 알게 됐고, 독일산 제품 중에서 휘발유를 전문적으로 하는 무시동 히터가 나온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됐죠. 그래서 독일산 제품 가운데서 휘발유가 나오는 제품들을 쭉 검색을 하다가 독일산 에데스패커라고 하는 제품을 알게 됐어요. 거기에서 보니까 디젤 차량용 그리고 휘발유 차량용 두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디젤 차량용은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최신형인데 디투엘이라고 하는 제품이고, 휘발유용 제품은 비투엘 이렇게 제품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소문 끝에 처음에 알아봤던 그 곳에서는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휘발유용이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휘발유 탱크를 따로 설치하거나, 아, 휘발유 탱크를 따로 설치가 아니라 자기들은 디젤용을 가지고 있으니까 디젤 탱크를 따로 설치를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디젤이니까 어, 등유나 경유통을 따로 설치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또 통을 또 새롭게 또 단다는 것이 아, 상당히 내키지 않고, 그래서 수소문 끝에 이제 국철 오빠라고 하는 카센터에 문의를 해보니까 휘발유용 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데 아, 가격이 조금 더 디젤용보다 비싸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상담을 일 차적으로 받고 고민을 한 끝에 아, 휘발유용 아, 전문용으로 된 무시동 히터를 달아야 되겠다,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자, 그렇게 여러 번 이제 상담을 한 후에 아, 무시동 히터는 독일산, 제품명은 에데스패커 비투엘로 아, 쏘렌토에 매립을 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파워 뱅크가 문제가 됐어요. 어, 파워 뱅크를 과연 여기 매립을 해서 설치를 할 것이냐, 아니면 요즘 흔히 나오는 그 인, 요즘 자주 나오는 그 인산철 시동 배터리를 가지고 선택을 할 것이냐, 이게 이제 굉장히 고민이었거든요. 자, 파워 뱅크를 좀 한 이백 암페어 이상을 설치하고, 그 다음에 인버터를 달고, 그 다음에 주행 충전기까지 달고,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그 비용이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예. 무시동 뭐 히터의 값에 그 이상의 그 값이 들기 때문에, 돈이 들기 때문에 이제 거기서 제가 좀 더 고민을 또 했었죠. 그래서 제가 이제 알아본 게, 아, 인버터를 쓰지 않고 그리고 주행 충전기를 달 필요 없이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십이 볼트를 주로 많이 쓰기 때문에 십이 볼트를 주력해서 쓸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인산철 시동 배터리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됐죠. 그래서 인산철 시동 배터리를 아, 용량이 뭐 큰 것도 필요 없고 한 백 암페어 정도면 적당하겠다. 제가 이제 계산을 해보니까 제가 하는 뭐 차박 스타일은 그 정도면 충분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아, 인산철 시동 배터리라는 것을 장착을 하게 됐습니다. 어, GSP 인산철 시동 배터리와 그리고 독일산 에데스패커 휘발유용 무시동 히터, 이 두 가지만 장착을 하게 되면 비용도 훨씬 저렴하고 그리고 목탁 소리의 고민에서도 해결될 수 있다고 하니까 안락한 그런 잠자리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제가 아직 제품은 사용해 보지 못했지만 외형적인 것만 봐서 중국산하고 독일산하고 그 차이점, 저 같은 경우는 휘발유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독일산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 그 첫 번째 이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유는 어, 많은 분들이 중국산을 구입을 하셔가지고 목탁 소리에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뭐 디아이와이를 해가지고 소음을 줄이시는 분도 있고 여러 가지 그 문제들을 영상에 많이 올려주시던데, 일단 매립할 수 없는 그런 제품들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하지만 여기 독일산 에데스패커는 이 아주 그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소형이어서 어, 차량에 쉽게 매립할 수 있다는 장점, 그런 것이 또 이제 제가 구매를 하게 된 그 동기가 되었고요. 중국산을 구입해서 만약에 고장이 날 경우에는 에이에스가 하기 어렵다는 그런 단점들을 많이 지적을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이 독일식 에데스패커는 에이에스를 일 년 동안 보증을 해주고 또 장착점에서 뭐 유상수리도 가능하니까 고장이 나더라도 그렇게 크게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다. 뭐 어떤 분들은 뭐 중국산이 워낙 싸니까 고장나면 뭐 버리고 또 새로 사면 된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일단 고장이 자주 난다는 것 자체가 그게 스트레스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예 처음부터 그런 스트레스를 차단하기 위해서 아, 에이에스가 그래도 일 년 정도 되고, 그리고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는 아, 독일산으로, 어, 선택을 했습니다. 돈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니라 스트레스를 덜 받고 즐거운 차박을, 아, 영위하기 위해서, 어, 그런 선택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장점은 제가 이제 써보면서 이제 느껴야 될 것 같은데, 글쎄요, 단점이라고 하면 일단 가격이 무지 비싸다. 특히 휘발유용은, 어, 디젤용보다 더 비싸다. 이게 막 큰 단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아직 제가 체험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없겠지만, 앞으로 이제 계속 사용하면서 저도 이 에데스패커의 장점이 뭐고 단점이 뭔지 한번 영상으로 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 독일산 제품을 선택하게 된 그 큰 이유가 아마 이런 것들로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날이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저녁 먹고 그리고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만두하고 수제비 같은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생수제비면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음. 다 한꺼번에 같이 넣어가지고 한 칠 분 정도 더 끓여달라고 하더라고요. 막걸리 한 잔, 위에 맑은 술만. 아, 섞였네. 아, 바람, 아, 왼쪽 좌측에서 바람이 부니까 이렇게 확 끓여서 넘쳐 흐르네요. 자, 좀만 더 끓이자. 인스턴트로 만들어진 수제비는 맛이 어떨까? 아, 어, 좋다. 어, 생각보다 맛있네요. 아, 국물 맛이 끝내주네요. 수제비에 막걸리가 조화롭지는 못한데 막걸리가 맛있어가지고. 날씨가 쌀쌀해져서 지금 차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거기서 이제 서비스 품목으로 달아준 것이 이제 여기 뒤 트렁크 쪽에 그 조명을 달아주셨거든요. 그래서 조명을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볼게요. 어, 먼저 여기 단자의 맨 왼쪽 것을 키면 조명이 들어오게끔 되어 있거든요. 한번 켜볼게요. 와, 오, 엄청 밝죠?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명을. 지금 이렇게 뒤 트렁크 쪽에 두 개의 조명이 지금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보면 한 가지 더 서비스 품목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자, 카메라를 좀 조절을 할게요.
보통 이제 시동을 끈 상태에서 이 창문을 내릴 수가 없도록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시동을 끈 상태에서 창문을 내릴 수가 없는데, 에, 시동을 끈 상태에서 무시동 히터를 가공한 상태에서 창문을 내릴 수가 있거든요. 그것도 여기 그 스위치를, 어, 두 번째 스위치를, 어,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 창문 버튼을 한번 제가 내려볼게요. 음, 보이시나요? 윈도우 스위치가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시동을 끄면 윈도우 스위치가 작동이 안 되거든요. 그런데 무시동 히터에서 이렇게 버튼을 눌러 놓으면 이렇게, 음, 창문도 조금 조절할 수 있도록 그런 서비스 품목이, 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시동 히터 틀어놓고, 그래서 저기 일산화탄소, 어, 감지기 틀어놓고, 그리고 더우면 창문을 조금 내려놓고, 이렇게 해서, 어, 잠을 자면 안전하게, 예, 차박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고요. 어, 아홉 시 팔 분 정도 시간이 됐네요. 자, 이 시간에 한번 무시동 히터를 한번 틀어보고 어느 정도, 어, 인산철 시동 배터리로, 어, 사용이 가능한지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온도는 차 안 온도가 십칠 도로 되어 있네요.
GSP 배터리 X 파워입니다. 운영 정보 블루투스가 연결되었습니다.
네, 지금 블루투스가 연결이 됐고요. 지금 현재 배터리 상태는 팔십오 점 일 퍼센트, 약 팔십오 퍼센트라고 가정이 되고, 그 다음에 현재 전기는 십삼 점 삼 볼트인가요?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팔십오 점 일 볼트가 남은 상태에서 무시동 히터를 한번 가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스위치를 길게 누르면, 음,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요. 빨간 불이 들어오면 지금 이제 점등이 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온도는 십삼 도로 맞춰져 있는데, 아, 십삼 도는 지금 현재 온도를 의미를 하는 거거든요. 현재 실내 온도가 십삼 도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자, 한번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이 온도를 설정하거든요. 지금 이십팔 도, 이십구 도, 삼십 도 이렇게 있는데, 현재 지금 한 삼십 도로 한번 맞춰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시간도 지금 이렇게 쭉 조정할 수 있는데, 자, 이쪽에 이제 송풍기 쪽인데요. 지금 송풍기 쪽에서 지금 바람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직 따뜻한 바람은 올라오지 않고 있고요. 현재 지금 바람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작동한 지 한 오 분 정도 지났는데요. 따뜻한 바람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잘 나오네요. 이번에는 십이 볼트의 전원 소켓을 연결을 했고요.
탄소 매트를 작동을 했습니다. 현재 가장 높은 오 단계를 지금 유지를 했고, 어, 전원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인산철 시동 배터리에다가 지금 무시동 히터를 작동시켰고, 그리고 십팔 와트짜리 탄소 매트를 현재 연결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일산화탄소 경보기 영 점 영영으로 지금 찍히고 있죠. 지금 아까 무시동 히터 틀기 전에 십칠 도, 십육 도였는데 현재 지금 십팔 도로 지금 무시동 히터를 틀면 이 공기가 굉장히 건조하거든요.
상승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가습기를 꼭 저기 틀어 놓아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습기를, 어, 준비를 했고요. 자, 지금 현재 시간이 다섯 시고요. 제가 어제 아홉 시부터, 어, 무시동 히터를 가동을 했으니까 지금 딱 여덟 시간 정도 됐거든요. 어, 이십삼 도로 맞춰놨는데 지금 현재 실내 온도는 이십이 도, 습도는, 어, 가습기를 틀어놨더니 사십 퍼센트대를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창문을 조금 그 열어놓은 상태고요. 자, 지금 무시동 히터의 그 인산철 배터리가 어느 정도 지금 용량이 남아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영 정보 카드가 연결되었습니다.
자, 지금 인산철 배터리 용량을 보니까 현재 육십육 점 삼 퍼센트가 남아 있습니다. 어제 팔십오 퍼센트인가요? 거기에서 시작을 했으니까, 어, 이십 퍼센트,
다음과 같은 내용을 찾았습니다.
이십 퍼센트 정도가 지금 소모가 됐고요. 어, 남은 시간은 지금 서른한 시간 정도 더 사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으니까 인산철 시동 배터리를 가지고 무시동 히터와 그리고, 어, 유에스비 탄소 매트 십이 볼트를 꽂아 가지고 지금 쓰고 있는데, 어, 충분히, 어, 일 박 이상은, 어, 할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시간이 아침 일곱 시가 됐는데요. 현재 실내 온도는 이십삼 도로 유지되고 있고, 음, 가습기는 조금 전에 끄-, 꺼졌습니다. 아, 가습기도 한 열 시간 정도 지금 가동이 된 것 같아요. 삼십오 퍼센트 정도 유지가 되고 있고요. 자, 지금, 어, 열 시간 정도 지금 그 무시동 히터가 가동이 됐는데, 아, 굉장히 지금 따뜻하게 잤고요.
자, 여기 보시면, 어, 육십일 점 육 퍼센트가 남아 있습니다. 어, 이십오 퍼센트 정도, 어, 배터리가, 어, 사용이 됐고요. 열 시간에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사용이 된 걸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열여섯 시간 정도가 더 사용이 가능하다고 지금 되어 있으니까, 아, 인산철 시동 배터리를 가지고 무시동 히터를 들고 그 다음에 십이 볼트 탄소 매트를 열 시간 정도 사용할 경우에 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 아마 이 정도면 이 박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예, 해봤습니다.
By your house, what a big mistake. For a while I thought that I wouldn't break. I need something else to clear my head. Someone to tell me how to live instead. Just open your eyes and take my advice.
집에 도착해서 어느 정도 충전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정도 걸려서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육십육 퍼센트에서 한 시간 만에 구십 점 삼 퍼센트가 충전이 되었네요. 충전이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Right now, every mistake makes you feel like a fake. Take control of your own life. Without any thought, I keep moving on.